안녕하세요. 서울 에스제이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음주운전 사고 시 가해자와 피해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음주운전 사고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생기게 됩니다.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나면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 크게 당황하게 됩니다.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우선 음주운전 사고 가해자의 경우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가 나면 피해자에 대해 구호 조치를 하지 않은 채 무조건 사고 현장을 이탈하거나 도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주운전을 하였다는 사실이 두려운 나머지 현장에서 도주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 음주사고보다 도주, 뺑소니 사고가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주사고가 발생하면 음주 사실을 순순히 인정하고 피해자 구호 조치를 신속히 취하고 현장에서 피해자와 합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경찰이 출동한 경우 순순히 음주운전 사실을 시인하고 사고를 접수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피해자가 음주운전에 대해서 무리한 합의금을 요구할 경우에는 보험 처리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음주운전 사고 피해자의 경우에는 무조건 경찰에 신고부터, 경찰서에 신고부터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해자의 음주운전 진술은 추후에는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무조건 일일이에 신고하고 가해자의 음주 사실을 확인받아야 합니다. 음주사고를 막상 당하면 가해자는 형사 합의를 원합니다. 그러나 피해자와 절충이 잘 안 돼서 형사 합의를 포기하는 경우에 결국 증거 수집 부족으로 인한 손해는 피해자가 모두 떠안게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음주 교통사고를 당하였다면 우선 법대로 처리하고 상대방이 형사 합의를 희망할 경우에 형사 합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 그 외에 경황이 없어서 사고 처리가 미숙할 경우에는 보험회사의 긴급 출동 서비스나 보상, 보상 담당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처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게 대처하시는 겁니다. 음주운전 처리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처리 기준은 크게 <clears throat> 형사 입건과 구속 기준, 형, 행정처벌, 민사적 책임으로 구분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형사 입건 및 구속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면 음주운전으로 인한 형사 입건 기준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입니다. 위 수치를 넘기는 경우 모두 형사 입-, 입건됩니다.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에 의하면 단순 음주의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음주운전으로 사람이 다치는 교통사고를 야기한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부상사고인 경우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사망사고인 경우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형의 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속 기준은 단순 음주운전, 대인사고 및 대물사고에 따라 구속 기준이 다릅니다. 대인사고의 경우 영 점 이육오 퍼센트 이상인 자는 치료기간, 보험 가입, 합의 불문하고 무조건 구속됩니다.
행정처벌은 운전면허 처분을 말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까지는 벌점 백 점이 부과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단순 운전면허 취소 처분 사건인 경우에는 음주 전력이 있는 등의 특이사항이 없는 경우에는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 등을 통해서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백십 일 면허정지 처분으로 변경하는 구제신청이 가능합니다. 민사책임은 음주운전으로 적발될 경우에 경-, 경제적 페널티도 부과됩니다. 일 회 적발 시 십 퍼센트, 이 회 적발 시 이십 퍼센트 보험료가 할증되고요. 음주운전 교통사고 시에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도 대인사고 일천만 원, 대물사고는 오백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